어제 테슬라 주주총회 핫 이슈와 테슬라 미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테슬라 주주총회 테슬라 봇 5마리가 나왔는데 엄청난 진보입니다. 혼자 잡고 흔들고 이동할 수 있는 능력까지 갖춘 정말 인공지능 로봇이 나온 것 같습니다. 보시는 테슬라 봇이 물건을 만지고 이동하는데 조인트 앵글이 아주 사람과 같이 스무스하게 이동하는 로봇이 나온 것 같습니다. 엄청난 진화입니다. 일론 머스크가 주주총회에서 가장 핵심 있게 말을 한 게 Master Plan Part 3입니다. 파트 3가 테슬라에 아주 진보적으로 발전하고 있고 앞으로 진행할 거라고 확고하게 이야기하였습니다. 일론 머스크는 세계에서 가장 큰 EV 메이커는 당연 1위가 테슬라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. 그리고 넘버 2가 BYD, 나머지 업체는 엄청난 격차로 벌어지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BYD는 단지 중국에서만 판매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앞으로 BYD와 테슬라의 격차가 더 벌어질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로 테슬라의 마진이 다른 경쟁사보다 월등하게 높습니다. 이 마진의 격차는 점점 벌어질 거고 앞으로 테슬라는 가격 경쟁력에 우위에 있으면서 전세계 EV 시장을 점령할 것 같습니다. 일론 머스크는 또한 전기차를 팔아서 양산하기도 어렵지만 마진을 남기기도 더 어렵다고 이야기하였습니다. 아주 고통스럽다고 이야기할 정도로 힘든 작업입니다. 유일하게 타 경쟁사 EV 업체에서 흑자를 나는 건 BYD고 나머지는 엄청나게 적자를 나고 있습니다. 만들면 만들수록 적자 나는 게 EV 시장입니다. 여기 시장에서 더욱더 견고하게 진행될 것 같습니다. 일론 머스크가 가장 강조하는 것은 테슬라는 모든 operating system을 테슬라 자체에서 개발하고 소프트웨어를 업버전을 시킨다는 겁니다. 보시는 것처럼 공장 소프트웨어와 health, safety 그리고 리스크 더 다른 information security 이런 걸 다 테슬라 자체에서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고 업그레이드 시켜서 모든 테슬라 시스템에 적용한다는 겁니다. 이건 타 업체에서는 겸적할 수 없는 수준입니다. 또 다른 이슈는 테슬라 모델 Y가 전 세계 2023년에 best selling vehicle이 되었다는 겁니다. 일론 머스크가 2년 전에 모델 Y가 나왔을 때 전 세계 1위 차가 모델 Y가 될 거라고 선언하였는데 올해 모델 Y가 전 세계 EV와 가솔린 차를 포함해서 1위가 될 것 같습니다.
그리고 테슬라는 또 다른 혁신이 있습니다. 타 자동차에서는 여름철에 온도가 올라가면 제어가 안 돼요. 애완견이나 어린아이가 탔을 때 질식사가 되는 경우 많지만, 저도 테슬라 차를 타고 있지만 안에 온도가 35도 이상 올라가면 에어컨디션이 작동되어 온도를 낮추는 기능이 있습니다. 이 기능은 전 세계 차 중에 테슬라만 있습니다. 이 기능은 안전에 아주 중요시 여기는 테슬라 이념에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가장 중요시 여긴 기가 멕시코입니다. 기가 멕시코에서는 차세대 25,000불 혁신차가 나올 거고 기존에 없던 차를 만들어낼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제조 원가도 반값으로 만들어 아주 전 세계 500만 대 이상 매출을 올릴 수 있는 공장을 만들 거라고 이야기했습니다. 이게 게임 체인저인 것 같습니다. 또 다른 게임 체인저는 테슬라 이번 3, 4분기에 인도될 사이버 트럭입니다. 사이버 트럭은 일론 머스크가 기존에 없던 혁신차라고 이야기했고, 일론 머스크는 계속 사이버 트럭을 타고 다니고 싶은 차 1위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그만큼 사이버 트럭에는 엄청난 혁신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사이버 트럭은 벌써 선주문이 150만 대가 넘습니다. 앞으로 사이버 트럭을 주시해 보시기 바랍니다. 게임 체인저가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주주총회의 하이라이트는 앞으로 출시될 두 종의 차량을 공개하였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엄청나게 멋진 차입니다. 모델 Y의 소형 타입인 것 같습니다. 이게 출시되면 500만 대까지 생산을 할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하였습니다. 앞으로 이 차가 게임 체인저가 될 것 같습니다. 이 차는 기가 멕시코에서 출시 예정입니다. 이번 주주총회에 엄청난 뉴스와 핵심 그리고 테슬라 봇이 나와 있습니다. 이걸 보고 테슬라 투자를 안 하면 안 됩니다. 테슬라 투자는 buy and hold입니다. 주가가 빠져 있을 때 분할 매수하시면 앞으로 5년 후에 엄청난 수익을 가져다 줄 겁니다. 오늘 내용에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